이번 시간에는 지난 스포티지에 이어서 세 번째 시간입니다. K5 내게 맞는 심장 찾기, powertrain별 유지비에 대해서 알아보고 각 라이프 스타일에 맞게 알맞은 powertrain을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시는 방법은 기아 홈페이지에 오면은 유지비 견적을 낼 수 있으니까 한번 확인해 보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일단 1.6 가솔린 터보 가장 많이 팔리는 모델 노블레스, 마찬가지로 무옵션 트림을 선택을 하고, 다음 powertrain은 2.0 하이브리드 노블레스 모델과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선택한 트림이 좌측과 우측으로 나뉘어서 나오게 되는데, 왼쪽이 1.6 터보 모델입니다. 총 구입 비용은 3,484만원, 등록비 및 할인 적용가가 포함된 금액이 나오게 되고, 또 우측에 보면은 총 구입 비용이 3,828만원 해서 약 343만원 정도 더 높게 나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초기 구입 비용 343만원을 유지 비용으로 나중에 회수를 하시려면 아래쪽에 쭉 내려가서 본인의 연간 주행거리를 넣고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연간 주행거리가 1만 킬로가 안 되시거나 약 1만 킬로라면은 343만원을 회수하려면 최대 견적을 낼 수 있는 게 7년인데 7년을 타도 169만원 밖에 회수율이 안 됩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약 연간 1.5만 정도는 타셔야지 7년 만에 초기 구입 비용 343만원 보다 조금 모자란 314만원 정도를 회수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이브리드 모델을 사시는 분은 당연히 주행거리가 연 2만 정도는 넘고 5년에서 6년 정도를 타셔야지만 초기 구입 비용 343만원에 대한 초기 투자 비용을 회수하실 수 있습니다. 구매하시는 분들이 연간 주행거리가 2만 킬로가 넘지 않으면 K5 모델 같은 경우에는 1.6 터보 모델을 추천을 드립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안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